네, 해볼까요?
결과를 검토하는
네, 결과를 검토하는 것은 여기 주어죠. 다시 결과를 무게를 재보는 것. 결정의 결과를 무게를 재보는 것이 중요하죠.
중요한
이게 주제네. 그지? 예를 들면 아빠인데 어떤 아빠? 단수를 꾸미니까 S 붙었지? 뭐하는 아빠? 아이를 수영장 파티로 데려간 아빠는 궁금해하겠죠. 이번에 이번 주에서 whether가 되게 많이 나오죠? whether랑 또 if도 많이 나오고요. 그지? 뭐뭐인지 아닌지죠. 뭐인지 아닌지? 적절한 성인의 관리와 감독이 있는지 아닌지를 궁금하겠죠.
관리
뭐 한다면, 특별히 뭐 한다면?
그의 아이가
그의 아이가 수영할 수 없다면. 또 뭐 할 때, 그가 평가할 때, 뭘 평가할 때?
현장을
그 현장을 평가할 때, 그는 아마도 보겠죠. 뭐 하기 위해서? 알기 위해서 보는 거지. 네, 뭘 알기 위해서? How many를 알고 if를 알기 위해서죠. 뭘 알기 위해서?
얼마나
얼마나 많은 다른 부모들이 주위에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죠. 또 뭐인지 아닌지죠? 뭐인지 아닌지 알기 위해서 성인이 보이기를 어떻게 보여?
성인들이 주의
주의 깊게 보이는지 아닌지를 알기 위해서 보는 거죠. 그는 그리고 물을 수도 있죠. whether 뭐인지 아닌지 또 나왔습니다. 뭐인지 아닌지. 아이가
방치
놀게 될지, 뭐 어떤 상태로?
방치된
방치는 의역한 거고요. 정확히 하자면 돌봐지지 않은 채로 놀게 될지 아닐지 모를 수 있는 거죠. 수영장 근처에서. 또 뭐인지 아닌지 너무 많이 나와서 계속 얘기할게요. 뭐인지 아닌지.
성인
성인이 술을 마실지 아닐지를 물어보는 거죠. 뭐 이후에 그가 모으고 무게를 재본 이후에 모든 정보를 검토한 이후에 최종 결정이 달려있는데 뭐에 달려있어? 결과. 그의 결정의 결과에 달려있는 거죠. 그리고 만약에 그가 뭐 한다면, 걱정한다면 그 환경이 제공하는데 위험을 제공하는데 어떤 위험?
걱정한다면
그 아이가 익사할지도 모르는 위험을 제공한다고 걱정된다면 그는 아마도 선택하는데 머물 걸 선택하겠죠.
그의 아이 익사할
파티에, 그러니까 직접. 특별히 뭐 한다면? 네.
어쩔 수 없는
어쩔 수 없는 이유만 없다면. 네, 어떤 이유?
그.
그가 다른 곳에 있어야 될 이유만 없다면, 다른 곳으로 가야만 될 이유만 없다면 그렇게 한다는 얘기죠.